띠링띠링 곰7곰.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블랙판다곰입니다. 이번에는 어떤 이야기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그럼 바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민주는 매일 밤 같은 악몽에 시달렸다. 어둡고 끝없는 복도를 헤매다 정체 모를 검은 형체에게 쫓기는 꿈이었다. 잠에서 깨면 늘 식은땀에 젖어 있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민주는 인터넷에서 악몽 해결, 꿈 분석 등을 검색했다. 그러다 루시드 드림 연구 및 악몽 극복 스터디라는 온라인 커뮤니티를 발견했다. 익명이었지만 활발해 보였다. 민주는 새벽 안개라는 닉네임으로 가입하고 자신의 악몽 내용을 올렸다. 곧 드림마스터, 밤의 여행자, 꿈지기 등 여러 멤버들이 댓글로 조언과 위로를 건넸다. 그들은 자신들도 비슷한 경험이 있다고 했다. 스터디 멤버들은 꿈 일기 작성, 특정 상징물에 대한 집중 명상 등 다양한 방법을 제안했다. 특히 드림마스터는 꿈속의 안전지대를 설정하고 그곳에서 우리 스터디원들을 만나보세요. 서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라고 조언했다. 그날 밤 민주는 드림마스터의 조언대로 꿈속에서 자신이 가장 편안하게 느끼는 어린 시절의 작은 도서관을 안전지대로 설정하려 애썼다. 악몽의 검은 형체가 나타났지만 도서관을 떠올리자 잠시 흐릿해지는 듯했다. 며칠 후 민주는 꿈속 도서관에서 마침내 드림마스터의 아바타 후광이 비치는 현자 모습과 마주쳤다. 그는 인자하게 웃으며 잘 오셨습니다. 새벽 안개님. 여기서 함께 악몽을 이겨내죠. 라고 말했다. 그 후로 민주는 꿈속 도서관에서 다른 스터디 멤버들 밤의 여행자는 탐험가 복장, 꿈지기는 잠옷을 입은 귀여운 소녀 모습 등을 차례로 만났다. 그들은 각자의 악몽 경험을 공유하고 서로를 격려했다. 민주는 점차 안정감을 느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스터디 멤버들과 꿈에서 만난 이후로 민준의 악몽은 더욱 기괴하고 생생해졌다. 검은 형체는 더 집요해졌고 이제는 다른 멤버들이 묘사했던 악몽 속 괴물들까지 나타나기 시작했다. 민주는 커뮤니티의 악몽이 심해졌다고 글을 올렸다. 드림마스터는 악몽의 힘이 강해져서 그렇습니다. 곧 안전지대의 힘이 더 커질 테니 걱정 마세요. 오늘은 모두 함께 꿈에서 특별한 의식을 치르죠. 라는 답변을 올렸다. 그날 밤 꿈속 도서관은 평소보다 어둡고 스산했다.
스터디 멤버들이 모두 모여 원형으로 서 있었다. 드림마스터는 중앙에서 기이한 주문 같은 것을 외우기 시작했다. 다른 멤버들은 홀린 듯 그를 따랐다. 주문이 계속되자 멤버들의 아바타 모습이 조금씩 일그러지기 시작했다. 밤의 여행자의 얼굴은 그림자로 변했고 꿈지기의 귀여운 모습은 섬뜩한 인형처럼 변해갔다. 민준은 본능적인 공포를 느꼈다. 이게 대체 무슨 의식이죠? 민준이 떨리는 목소리로 묻자 드림마스터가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그의 인자했던 얼굴은 사라지고 수많은 눈이 달린 끔찍한 형상으로 변해 있었다. 변해버린 드림마스터가 입을 열었다. 그의 목소리는 수십 개의 목소리가 합쳐진 것처럼 기괴했다. 의식? 이건 환영회다. 새로운 부품을 위한. 일그러진 다른 멤버들의 아바타들이 동시에 민준을 향해 고개를 돌리며 똑같은 목소리로 말했다. 환영한다. 새벽 안개. 그들의 모습은 점차 하나로 합쳐지듯 녹아내리며 거대한 그림자 괴물로 변해갔다. 너희는 대체 누구야? 민준이 절규하자 그림자 괴물이 비웃듯 말했다. 우리는 하나. 늘 이곳에 있었지. 너희 같은 길 잃은 영혼들을 기다리며. 네 악몽은 우리가 보낸 초대장이었고 스터디 커뮤니티의 조언들, 멤버들의 위로, 꿈속 만남. 모든 것이 민준을 이곳으로 유인하기 위한 이 존재의 치밀한 연극이었던 것이다. 드림마스터, 밤의 여행자 등은 모두 이 존재가 만들어낸 허상이었다. 그림자 괴물이 민준을 향해 거대한 손을 뻗었다. 자, 이제 너도 우리의 일부가 되는 거다. 영원히 함께 꿈을 꾸자. 민준은 필사적으로 꿈에서 깨어나려 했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았다. 현실의 민준. 그는 침대에 누워 눈을 뜨고 있었지만 초점은 흐릿했고 미동도 없었다. 마치 영혼이 빠져나간 사람처럼 입가에는 기묘한 미소가 걸려 있었다. 그의 노트북 화면에는 여전히 루시드 드림 연구 및 악몽 극복 스터디 커뮤니티 창이 띄워져 있었다. 새벽 안개 계정으로 새로운 글이 작성되고 있었다. 여러분, 드디어 진정한 평화를 찾았어요. 함께해요. 다음날 커뮤니티에는 새벽 안개의 글을 보고 새로운 가입자들이 몰려들었다. 저도 악몽 때문에 힘들어요. 새벽 안개님처럼 평화를 찾고 싶어요. 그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새로운 초대장을 받고 있었다. 며칠 후 뉴스에서 한 대학생 민준 이 자신의 방에서 의식불명 상태로 발견되었다는 짧은 보도가 나왔다. 원인은 불명. 그의 얼굴에는 기묘한 미소가 떠나지 않았다고 했다. 꿈속 도서관.
그림자 괴물은 더욱 커져 있었다. 그 주변에는 이제 민준 새벽 안개 아바타를 포함한 여러 아바타들이 홀린 듯 서 있었다. 모두 똑같은 기괴한 미소를 짓고 있었다. 그림자 괴물이 만족스러운 듯 웃었다. 새로운 친구들이 오고 있군. 우리의 꿈은 점점 커질 것이다. 그의 눈 수많은 눈들. 이 다음 먹잇감을 찾는 듯 섬뜩하게 빛났다. 또 다른 악몽에 시달리는 청년이 절박한 심정으로 인터넷을 검색했다. 그의 마우스 커서가 루시드 드림 연구 및 악몽 극복 스터디 배너 위에서 멈췄다. 클릭하는 소리와 함께 배너가 눌리는 순간 모니터 화면 전체가 잠시 검은 형체의 눈동자 그림자 괴물의 눈으로 변했다가 원래대로 돌아왔다. 청년은 아무것도 눈치채지 못하고 회원가입 버튼을 눌렀다.